해파리에 독 있다고? 해파리가 막 쏴가지고 부어오르지. 전기를 쏘는 거야? 그럼 이 빛나는 것도 전기야? 스폰지밥에도 나온다고? 전기 해파리? 그거는, 그건 애니메이션이라서 나오는 거 아니야? 스폰지밥의 해파리는 독 대신에 전기를 내뿜는데 특히 작중 등장하는 대왕 해파리의 경우 촉수 하나에서 번개 수준의 전기를 내뿜는 공격력을. 스폰지밥은 고증이 뛰어나다고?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의 영향인지 어린이들 사이에서는 해파리의 전기 뱀장어나 전기 가오리처럼 전기 공격도 한다는 오해가 있는데 사실이 아니다. 조개 날아다니는 거 똑같다고 지금 해파리 전기 쏘는 것도 똑같다고 하는 거야? 이, 이 안 되겠구만. 어린이 만화는 역시 좀 고증이 잘 돼 있어야 돼. 안 그러니까 저렇게 해파리는 전기 쏘잖아요 하는 어린이가 생기잖아. <laughs> 해파리는 전기를 쏴요. 독침을 쏘는 거래. 찌릿하게 독침을 한 방 쏜다. 마비시킨다. <laughs> 전기 해파리는 실제로 있는 걸. 아 진짜로? 전기 해파리 쳐본다. 전기 해파리. 있다고? 전기 해파리가? <laughs> 전기 해파리 만화에서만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쏘는 게 있다고? 안 나오는데? 유희왕에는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유희왕에 있고 스폰지밥에 있다고? 전기 뱀장어가. 아니 전기 뱀장어래. 전기 해파리가. 울트라맨에도 있고. 진짜 있, 있다고? 전기 해파리 나 너무 강렬해가지고 잊혀지지가 않네. 전기 해파리한테 당하면 죽죠. 어딘가에 있겠지? 그러니까 유니콘처럼? 아, 목이 긴 기린도 있는데, 뭐 코가 긴 코끼리도 있는데 머리에 뿔 하나 달린 게 없다고? 전기 쏘는 해파리가 없다고? 전기 해파리 어디 하나쯤은 있겠지. 심해는 깊기 때문에 어딘가에 분명 전기 해파리도 있을 겁니다. <laughs> 전기, 전기 해파리. 전기 해파리, 오늘부터 전기 해파리 찾아내는 모임 만들어. 전기 해파리는 이 세상에 존재한다 모임 만들어. 전, 전해, 존, 전해존. 전, 전기 해파리는 있어야만 한다. 우리 표어는 전기 해파리는 있어야만 한다야. <laughs> 전기 해파리. 전기 해파리 왜 이렇게 진심인 건데. 보여줄까? 전기 해파리? 전기 해파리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카드가 있어. 전기 해파리. 전기 해파리 유희왕. 전기 해파리 피살리아. 전기 해파리 카드 있다고! 전기 해파리. 스폰지밥 전기 해파리. 아, 얘가 전기, 전기 해파리였구나. 짜면 잼도 나옵니다. 전기 해파리는 짜면 잼이 나와요. 아, 이렇게 잼을 넣어서 먹네. 해파리, 해파리 이렇게 잡아가지고 잼을 짜네. Jellyfish라서? 젤리를 내뱉는 거야? 젤리태, 젤리태.
퇴, 퇴. 네이버에 치면 있다고 나온다고? 에이, 거짓말. 전기 해파리. 어? 진짜 뭐가 나오네? 근데 피부가 화상을 입은 것 같이 부풀어 오르고 심한 통증을 느끼는 데서 붙여진 이름이다. 전기 해파리는 독이다. 전기 안 써. 그냥 전기 맞은 것처럼 아파서 그런가 봐. 전기 해파리는 실존한다? <laughs> 전기 해파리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전기 해파리에 대한 집착을 멈춰줘. <laughs> 진짜 미쳐, 미친 것 같아, 애들이. 전기 해파리는 실존한다. 전기 해파리는 실존한다. 전기 없는 전기 해파리가 전기 해파리야? 아니, 근데 해파리 얘기 왜 나왔지? 아, 몰, 몰라. 해파리 이제 그만해. <laughs> 해파리, 해파리 그만. 해파리 그만. 해파리 중독 그만.